현대중공업의 어, 영업이익률이 이거밖에 안 나올 거냐, 어, 사 점 팔 정도밖에 안 나올 거냐. 전 이건 이상은 나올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효성중공업의 아이알 담당자가 올해 영업이익률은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이제 그 나타, 저기 나올 거야 라는 거, 이 정도 수준도 지금 안 나올 거라고 하는데, 지금 뭐 아이알 담당자분도 말씀하시긴 하지만 저도 그러니까 요즘 계속 좀 통화를 많이 해가지고 좀 말씀하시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보수적인 수치라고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어, 연초니까 조금 이제 그 보수적인 수치를 좀 나타내신 거라고 생각을 좀 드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사실 뭐 심플한데, 어, 일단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수주를 받고 나서 매출까지 인식하는데 거의 그 delay가 한 일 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지금 수주 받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사 년에 인식될 매출분이라고 말씀, 그 인식, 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수주 받은 이제 그 수주 잔고가 올해 이제 그 인식을 해야 되는데 애매한 거죠. 뭐가 애매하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전기 강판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지도 애매하고, 그리고 어, 전기동이죠. 이게 전기, 어, 동의 가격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도 사실 애매합니다. 이 뭐 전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당연히 뭐 이제 구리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가 수밖에 없는데, 지금 뭐 구리 가격 보시면은 변동성이 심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게 지금 작년, 어, 초쯤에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있다가 쭉 내려오다 싶었더니 갑자기 좀 심상치 않게 좀 올라갔죠. 그런데 이번에 좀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을 했는데 뭐 이런 거겠죠. 좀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만일에 전기강판, 아니, 전기강판이 아니라 이게 전기동의 가격이, 그러니까 지금 구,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이제 그 구리 선물 가격입니다. 구리 가격이 정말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는 어떤 모양새를 보인다. 어, 야, 중국의 reopening이 정말 이거 심상치 않은데 여기에서 발생할 구리 가격의 수요가 이게 막강해가지고 구리 가격에 뭐 이렇게 쭉 올라간다. 이렇게 되면은 수주 받고 나서 일 년 뒤에 인식할 어떤 매출에서 매출 원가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효성중공업에서 주장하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오피엠은 안 나옵니다. 예, 아무래도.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제가 구리 가격이 이렇게 쭉 올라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좀 떨어졌죠. 지금 꽤 많이 떨어졌거든요. 지금 제가 사실 저번 달, 저저번 달까지만 하더라도 뭔가 좀 심상찮게 좀 올라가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이게 다행스럽게 지금 조금 꺾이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실질적으로 매출 인식이 되는 올해 쭉 어떤 추이를 보이는가를 지속적으로 트래킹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할 건데, 일단 제 생각에는 만일에 구리 가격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양새가 끝까지 유지되지가 않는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효성중공업의 오피엠은 이 좀 보수적으로 바라보는 이 오, 육 퍼센트보다도 더 잘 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공업 사업부는 이제 그 미드 싱글이라고 이제 주장하시기는 하는데 저는 이거보다는 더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첫 번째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 이게 과연 올해 비이피 달성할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효성중공업의 중공업 사업부와 현대일렉트릭의 어, 비즈니스 모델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어느 하나의 경쟁력이 더, 그러니까 현대일렉트릭이 더 경쟁력이 있다거나 효성중공업이 더 경쟁력이 낮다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완전히 경쟁력이 동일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리고 영업적인 측면에서도 차이가 전혀 없거든요. 그런데 현대일렉트릭에서는 하이 싱글 정도의 오피엠이 나올 건데, 만일에 효성중공업이 진짜 올해 비이피를 해외 사업부에서 달성을 한다면 사 퍼센트 후반대의 영업이익률이 효성중공업은 나오고 현대일렉트릭은 하이 싱글이 나온다? 이거는 조금 인정하기 어렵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효성중공업도 저는 하이 싱글에 가까운 오피엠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자, 일단은 어, 자, 북미 자회사 비이피 달성할 거다. 여기에서 이제 그 현대일렉트릭에 좀 쫓아가는 오피엠이 좀 발생을 할 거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그 한 사 퍼센트 후반 미드 싱글 정도의 이제 그 영업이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작년에서 작년 초, 그러니까 이십이 년 초부터 이십이 년 말까지 쭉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수주를 계속 받았는데, 그때 굉장히 공격적으로 수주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때 수주 받은 수주 잔고에 어, 마진율이 굉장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체적으로 지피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한 초고압 기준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지피엠이 발생하는 수준에서 이십이 년 말에는 중순 말 이제 올라가면서 지피엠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정도까지 찍히는 이제 초고압 변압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거의 지피엠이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마진율이 개선되는 수주 잔고가 지금 현재 쌓여 있거든요. 그러면 비이피 올해 달성하고 올해 이제 그 인식되는 것은 하반기로 진행이 되면 될수록 지피엠이 오 퍼센트 정도 개선되는 수주 잔고가 인식되는 것이 올해 말에 이제 인식이 되는데, 이게, 어, 이게 지금 그, 어, 영업이익률이 사 퍼센트에서 계속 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는 현대일렉트릭만큼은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정상화 해외 법, 미국 법인이죠. 미국 법인이 이미 가동률이 정상화된 현대일렉트릭만큼은 나오는 것은 내년일 것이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는 안 나올 텐데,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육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 같거든요. 올해 말쯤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올해 하반기 정도 됐을 때에는 거의 칠 퍼센트 가까운 오피엠을 보여줄 것이고, 그러면 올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의 생각에는 한 육 퍼센트 초반 정도 되는 이제 그 영업이익률이 찍힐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증권 컨센서스 같은 경우에는 한 사조 정도 매출이 지금 그 컨센서스긴 한데, 어, 지금 사조 정도, 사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아이알 담당자가 예, 제시하시는 가장 하단의 그 이제 이 매출액 컨센서스긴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사 점 오조 정도 찍힌다고 했을 때 이제 영업이익률이 만일에 육 퍼센트 정도라고 찍힌다고 해서 저는 육 퍼센트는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매출 사 점 오조에 영업이익률 육 퍼센트는 제 생각엔 정말 무난하게 올해 찍힐 수 있는 수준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러프하게 계산해 봤을 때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이천사백억에 육오, 삼십, 그러니까 이천칠백억. 그러니까 올해 컨센서스가 천구백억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영업이익률 이천칠백억은 제 생각에는 무난하게 달성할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효성중공업을 좀 좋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멸-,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효성중공업에서 뭐 변압기 가격 안 꺾이는 것은 뭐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 변압기 가격 안 꺾이고 있는 것은 얼마 전에 이제 그 미국 그 변압기 피피아이 가격 그 봤을 때 다행히 좀 오르는 모양새입니다. 예. 뭐 꺾이나 여기가 사실 좀 변곡점이긴 했거든요. 여기에서 내려가는 추세냐 올라가는 추세냐 좀 여기가 좀 변곡점이긴 했는데 다행히 좀 올라가는 모양새로 좀 찍히는 것 같습니다. 뭐 다음 달 그 다음 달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쉽게 꺾일 것 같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 지금 해외 뉴스들 같은 경우에 계속 트래킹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이런 얘기 하는 이유가 뭔지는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 꽤 괜찮은 이제 그 리포터가 하나가 나왔는데 어, 에스케이증권에서 뭐 전력기기 그리드 한 방에 끝내기 상 변압기 사이클은 이제 시작. 지금 이 리포트가 지금 주장하는 거는 뭐 이겁니다. 뭐 정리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변압기 관련한 사이클에서의 최선호주는 지금 현대일렉트릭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도 지금 현대일렉트릭은 사실은 지금 여기에서 하이 싱글 정도 지금 계속 보고 계시잖아요. 한 팔 퍼센트 정도. 그런데 저는 이 팔 퍼센트 정도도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근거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에서 사 분기에 지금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칠 점 팔 퍼센트가 찍혔는데 사실은 해, 여기에서 그, 어, 사실 칠 점 팔 퍼센트보다 더 잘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더 잘 나왔냐면은 포스코에서 전기강판 관련해서 수급 관련한 충당금을 쌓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한 백육십오억 정도를 미리 현대일렉트릭에서 충당금을 쌓았는데, 만일에 그 백육십오억 정도 되는 현, 그 포스코 홀딩스 관련한 전기강판 그 관련한 그 충당금을 안 쌓았다면 작년 말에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이미 double digit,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이미 찍었습니다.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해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double digit을 찍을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지금 이 팔 퍼센트에서도 현대일렉트릭은 더 잘 나올 겁니다. 제 계산에 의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대일렉트릭도 이제 그 우상향 할 거다. 그러니까 아니 계속 이제 그 컨센서스는 좀 이렇게 증가할 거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은 왜 현대일렉트릭을 이제 그 추천을 안 하고 왜 효성일렉트릭을 얘기하냐? 효성일렉트릭이 더 상향될 여지가 많다. 지금은 컨, 컨센서스가 너무 낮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 지금 사 퍼센트대가 사 퍼센트 후반대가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효성중공업도 올해 하반기로 갔을 때 전체적으로 올해 봤을 때는 하이 싱글 정도 오피엠이 찍힐 거다. 그렇기 때문에 개선될 여지가 현대일렉트릭보다 그 저기 어, 효성중공업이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효성중공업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변압기 관련한 얘기를 지금 계속 좀 한번 해볼 건데, 아니 그러면 아니 변압기 이미 오를 만큼 오른 거 아니야? 왜 지금 변압기가 계속 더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이 리포트에서 얘기하는 것도 저도 지금 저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랑 거의 좀 내용이 비슷한데, 저도 사실 이 변압기 사이클이 지금이 상승 초기라고 저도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어, 지금 이 리포트에서 얘기하는 근거는 지금 세 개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야, 지금 올해 기준으로 현대일렉트릭이 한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하이 싱글 정도 이제 막 찍히기 시작했는데, 과거 사이클에서는 오피엠 십칠 퍼센트까지 찍혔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아니, 아니, 뭐 현대일렉트릭뿐만이 아니라 이제 변압기 전체적인 어떤 그 사이클이 이제, 이제 도입부야, 이제 초기야 라는 근거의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어, 리드 타임 한 일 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받는 수주가 내년 일, 일 년 정도 delay 되고 나서 이제 그 인식, 어, 어, 저기 매출로서 인식이 된다는 얘기인데, 과거 사이클에서는 한 리드 타임이 이 년 정도까지 길어지고 나서 하나의 사이클이 이제 끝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 년 정도니까 어, 뭐 하나의 사이클이 이제 그 끝나려면은 아직은 조금 더 이제 그 좀 그 리드 타임이 좀 길어질 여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안 끝났다. 이제 도입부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실질적으로 실적 상승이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십일 년부터 개선됐는데 변압기 사이클은 한 번 돌기 시작하면 한 사, 오 년씩 돌더라. 그런데 그러니까 이 말은 최소한 이천이십사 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좀 개선이 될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여튼 여기 이 리포트에서는 좀 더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실질 개선, 실적 개선이 한 이십일 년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도 지속적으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변압기 사이클은 이제 시작이다. 그러니까